오늘 말씀은 잠언 7장 1절부터 27절. 제목은 스올의 길과 사망의 방입니다. 솔로몬은 잠언을 통해 사랑하는 아들을 훈계하고 있지만 실상은 자기 자신에 대한 자화상을 고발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는 인류 역사상 전무후무한 지혜의 소유자로 천여 명의 여인을 거느렸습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힘과 권력을 지닌 자라면 한 번쯤 해보고 싶은 것들을 다 해본 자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소위 부러움의 탑에 올랐다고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세상의 눈엔 잘된 자로 보였을지 몰라도 그것이 솔로몬을 몰락으로 이끌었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솔로몬은 바로 그 부분을 강조하기 위해서 아들의 이름을 부르면서 자신의 잘못을 지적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 싶어요. 솔로몬은 잠언에서 내 아들아 라는 말을 24번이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강조를 하고 있는 거죠. 아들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언급하는 것은 아니지만 여러 구절에서 아들의 이름과 음녀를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2장과 5장, 6장, 7장, 22장, 23장, 30장이 그러합니다. 오늘 본문인 7장도 역시 이 영역에 포함되는데 거의 모든 내용이 음녀와 연관이 있어 보입니다. 음녀에 대한 말씀 중에 7장이 가장 많은 내용을 할애했다고 하겠습니다. 1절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명을 간직하라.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간직하라는 뜻이라고 했습니다. 만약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못하면 어떻게 되는가? 5절 그리하면 이것이 너를 지켜서 음녀에게 말로 호리는 이방 여인에게 빠지지 않게 하리라. 말씀을 지키면 음녀에게 빠지지 않게 되지만 말씀을 지키지 못하면 음녀에게 빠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상적으로 알고 있듯이 음녀는 가정을 파괴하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이것보다 더 심각한 것은 영적인 파괴이지 않겠습니까? 27절 그의 집은 스올의 길이라 사망의 방으로 내려가느니라. 스올의 길과 사망의 방이라고 했습니다.
믿음의 사람과는 무관한 불신자에 대한 말씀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영적인 음녀로 인해 하나님과의 영적인 관계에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솔로몬의 경우는 어떠했을까요? 사실 솔로몬이 정략적으로 결혼했던 여인들은 음녀는 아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여인들이 우상을 섬겼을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도 그 우상에 물들게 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음녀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기대했던 것과는 너무나도 다르게 말입니다. 결국 솔로몬 사후 나라가 둘로 쪼개지고 마는데 솔로몬이 그 장면을 목격하지 않았더라도 자신이 행한 일로 인해 나라가 심각하게 흔들렸던 것을 목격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향한 경고요, 아들을 향한 교훈으로 음녀에 대한 가르침을 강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음녀에 홀리지 않기 위해서 먼저 하나님의 율법에 집중해야 할 것을 1절부터 4절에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2절을 보시면 내 계명을 지켜 살며 내 법을 너희의 눈동자처럼 지키라. 우리의 눈꺼풀이 눈동자를 지키듯이 말씀을 지키라고 합니다. 학자들에 의하면 바람이 불거나 이물질이 들어오려고 하면 우리의 눈꺼풀은 0.4초의 속도로 닫힌다고 합니다. 이것은 시속 15,000km와 같다고 하는데요. 참고로 서울과 뉴욕의 거리는 11,000km이고 서울과 남아프리카 공화국까지는 12,500km라고 합니다. 그것보다 더 먼 거리를 1시간에 달려갈 정도로 우리의 눈꺼풀은 빠르게 눈동자를 보호한다는 거예요. 이것을 초당으로 나눠보면 1초에 27.8km를 갈 정도라고 하니 참으로 놀랍습니다. 이 정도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때에 본능과 같이 행동하라는 의미지 않겠습니까? 생각하고 주저할 겨를도 없이 그냥 본능적인 행동이 나타나도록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라는 겁니다. 이를 위해선 말씀 실천에 훈련이 필요하겠죠. 3절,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
이 말씀은 언약을 실행할 때 주셨던 말씀과 일치합니다. 그 유명한 쉐마의 말씀인 신명기 6장 6절과 8절, 오늘 내가 네게 명하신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마음에 새기는 것이 마음판에 새기는 것이겠죠. 손목에 매는 것이 손가락에 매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마음에 새겨진 것은 절대로 지워지지 않습니다. 잊어버릴 수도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그렇게 기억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자세가 세상의 수많은 음녀로부터 우리의 영혼과 삶을 지켜줄 것입니다. 4절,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 하며 명철에게 너는 내 친족이라 하라. 누이와 친족은 혈통관계를 의미합니다. 세상에 많은 인간관계 가운데 혈통관계만큼 가깝고 친밀한 것은 없겠죠. 물론 그렇지 못한 반인륜적인 모습도 보이지만 그것은 특별한 경우에 해당합니다. 죽을 때까지 나뉠 수 없는 친족 관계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라는 겁니다. 그럴 때 치우치지 않는 삶을 살게 될 것이며 스올과 사망으로부터도 보호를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짧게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할 것을 강조한 후에 나머지 구절에선 음녀로 인해 무너지는 상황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22절을 보시면 젊은이가 곧 그를 따랐으니 소가 도수장으로 가는 것 같고 미련한 자가 벌을 받으려고 쇠사슬에 매이러 가는 것과 같도다. 음녀를 따르는 모습을 소가 도수장에 끌려가는 것과 같다고 했습니다. 곧 죽음이라는 것이죠. 죄인이 벌을 받고 쇠사슬에 매이는 것과도 같다고 합니다. 이처럼 음녀를 따르는 행위는 미래가 없다는 겁니다. 미래가 죽음이요, 벌이요, 사슬이니 말입니다. 23절, 필경은 화살이 그 간을 뚫게 되리라. 새가 빨리 그물에 들어가되 그의 생명을 잃어버릴 줄을 알지 못함과 같으니라. 화살에 관통당한다면, 총탄에 관통을 당한다면, 그것도 간이 관통을 당했다면 필경은 죽음이겠죠. 새가 새 그물에 걸리게 되면 절대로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빠져나오려고 발버둥을 치면 칠수록 더욱 꼬이게 되죠. 이것도 결과는 죽음입니다.
새는 사람처럼 그물을 분별하지 못하기 때문에 갇히게 되는데 그것을 어리석음이라고 했습니다. 영적으로 어리석으면 그렇게 된다는 거죠. 이런 비참한 삶을 살지 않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할까요? 24절 이제 아들들아 내 말을 듣고 내 입의 말에 주의하라. 결론을 다시 하나님의 말씀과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잘 되는 삶을 살기 위해선 시작도 마지막도 말씀이어야 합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주의하라고 했습니다. 주의하라는 것은 집중하라는 뜻입니다. 모든 문제와 사건과 사고는 초점을 잃고 집중하지 못할 때에 일어납니다. 사탄은 우는 사자처럼 우리를 공격하기 때문에 깨어 경성해야 한다고 하신 것입니다. 소중한 것을 잃지 않도록, 좋은 것을 빼앗기지 않도록 더욱 주의하고 집중해야 합니다. 25절 네 마음이 음녀의 길로 치우치지 말며 그 길에 미혹되지 말지어다. 치우치지 말고 미혹되지 말라고 합니다. 균형과 중심을 잃게 되면 치우치게 되고, 치우치게 되면 결국 문제가 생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삶의 중심을 잡아주십니다. 집중하게 하십니다. 궁극적으로 패하지도 않고 스올과 사망으로부터도 보호하여 주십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말씀에 집중하고 말씀에 순종하여 잘 되는 성도의 삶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